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다루기 힘든 것 중 하나가 바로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올라오는 부정적인 감정입니다. 분노, 미움, 질투, 두려움, 원망 같은 감정들은 마치 가시 돋친 덩굴처럼 우리를 휘감아버리고 결국은 자신과 타인 모두를 괴롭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감정을 단순한 기분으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업의 씨앗이 되어 반드시 열매를 맺는 힘을 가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분노를 품은 자는 자신을 먼저 해친다. 마치 뜨거운 돌을 집어 던지려다 먼저 자기 손을 태우는 것과 같다. 이 구절은 우리가 분노나 원망 같은 감정을 품는 순간 그 불길은 먼저 자기 자신을 태워버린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 결국은 그 미움 속에서 먼저 병들고 먼저 괴로워하는 이는 자기 자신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정적인 감정이 악업의 씨앗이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분노나 원망을 품을 때 그 감정은 단순히 순간의 기분으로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씨앗처럼 뿌려지고 시간이 지나면 습관과 성격으로 자리 잡습니다. 한번 화를 내는 것은 잠깐의 일이지만 반복된 분노는 결국 나라는 사람을 규정짓는 힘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마음에 쌓인 감정은 삶의 방향을 바꾸고 또 다른 괴로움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을 다스린다는 것은 단순히 남과 잘 지내기 위한 예의 차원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을 건강하게 지키는 수행이고 스스로를 해치지 않는 지혜로운 길입니다. 우리는 흔히 분노를 표출해야 속이 시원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화를 내는 순간 몸은 긴장으로 굳어지고 마음은 뒤틀리며 관계는 상처 입습니다. 잠깐의 해소 뒤에는 공허함과 후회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분노와 원망 같은 감정이 일어날 때는 먼저 멈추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멈춤은 도망치거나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어디서 비롯되는지 살펴보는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그 즉시 반응하지 않고 호흡을 고르는 것만으로도 불길은 한층 누그러집니다. 숨을 고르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스스로에게 말해봅니다. 지금 내 안에 분노가 있다. 이 간단한 알아차림만으로도 감정은 나를 지배하는 주인이 아니라 잠시 머물다 가는 손님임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감정의 뿌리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분노는 사실 두려움이나 상처에서 비롯됩니다. 존중받고 싶다는 마음이 꺾였을 때, 이해받고 싶다는 바람이 거절당했을 때 분노는 얼굴을 드러냅니다. 그러니 분노를 단순히 억누르지 말고 그 뒤에 숨어있는 내 마음의 상처를 보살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감정은 점차 힘을 잃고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로 바뀝니다. 그리고 감정을 다스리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그것을 키우지 않는 일입니다. 불길은 바람을 만날 때 번져갑니다. 마찬가지로 감정도 우리가 붙잡고 되새기며 상대를 탓할 때 점점 커집니다. 하지만 바라만 보고 흘려보내면 감정은 어느새 사라지고 맙니다. 이 단순한 원리를 반복해서 익히는 것이 곧 수행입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을 때 마음은 맑아지고 삶은 가벼워집니다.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고 타인을 해치지 않게 되니 업의 사슬이 끊어지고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감정 하나 다루는 일이 결국 나와 세상을 바꾸는 일과 이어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순간순간의 선택은 결코 사소하지 않습니다. 업은 씨앗과 같습니다. 씨앗은 땅에 심으면 반드시 싹을 틔우고 언젠가는 열매를 맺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품는 감정, 우리가 내뱉는 말, 우리가 취하는 행동은 모두 업의 씨앗이 되어 언젠가는 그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업으로 굳어질 때 그것은 괴로움의 열매를 피할 수 없이 가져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씨앗이 심어졌다고 해서 반드시 자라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을 주지 않으면, 햇빛을 받지 않으면 씨앗은 결국 말라버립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것을 키우지 않는다면 그 업은 더 이상 자라지 못하고 힘을 잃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수행을 통해 악업을 끊는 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어떤 씨앗이 심겨 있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납니다. 분노의 씨앗을 키우면 결국 불행의 나무가 자라지만 자비와 지혜의 씨앗을 돌보면 평화와 기쁨의 나무가 자랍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씨앗을 잘못 심지 않는 것만이 아니라 이미 심어진 씨앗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마음속에서 일어난 부정적인 감정을 억누르려 하면 그것은 오히려 땅 속에서 썩지 못한 채 더 강하게 자라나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필요한 것은 억압이 아니라 알아차림입니다. 지금 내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고 있구나. 지금 내 마음의 시기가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씨앗은 자라지 못하고 조용히 힘을 잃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감정을 나라고 동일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은 단지 지나가는 구름과 같을 뿐 나의 본질이 아닙니다. 내가 분노 그 자체가 아니라 다만 분노라는 현상이 내 안에 일어났다가 사라질 뿐이라는 사실을 아는 순간 우리는 그 감정에 매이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씨앗은 더 이상 물과 햇빛을 받지 못해 말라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의식적으로 좋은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작은 친절, 짧은 감사의 말, 타인을 향한 이해심은 모두 선업의 씨앗이 되어 우리 삶에 맑은 열매를 맺게 합니다. 이 작은 실천이 쌓이면 어느 순간 마음의 땅은 더 이상 잡초가 자랄 수 없는 기름진 밭이 됩니다. 잡초가 뿌리 내릴 자리가 없는 것처럼 분노와 원망은 머물 곳을 잃고 자연스레 사라집니다. 우리가 수행을 통해 악업의 씨앗을 말리고 선업의 씨앗을 키워갈 때 삶은 점점 더 자유로워집니다. 괴로움의 고리가 끊어지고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결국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평안을 넘어 주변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울림을 전합니다. 내가 평화로울 때 나와 관계 맺는 이들 또한 그 평화를 함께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업은 고정된 운명이 아닙니다. 이미 뿌려진 씨앗이 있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돌보느냐에 따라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분노와 원망의 씨앗을 더 이상 키우지 말고 자비와 지혜의 씨앗에 물을 주는 삶, 그 길이 바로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수행의 길이며 악업의 열매를 맺지 않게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감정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우리는 흔히 그것에 휩쓸려 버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잘 길들여지면 큰 공덕을 이루지만 길들여지지 않으면 큰 재앙이 된다. 분노가 올라올 때, 아, 지금 내 안에 분노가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순간 감정은 더 이상 주인처럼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손님처럼 왔다가 잠시 머물다 떠나는 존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감정을 알아차린다는 것은 단순히 그것을 의식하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 감정을 평가하거나 억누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 지켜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건 나쁜 감정이야, 없어져야 해라고 밀어내면 그 힘은 오히려 더 커져 우리 마음을 휘어잡습니다. 반대로 이건 내 것이야, 나를 대표하는 감정이야 라고 붙잡으면 우리는 그 감정과 하나가 되어 빠져들게 됩니다. 알아차림은 이 두 극단을 벗어나게 해줍니다. 분노가 올라올 때 우리는 그 분노를 따라가 상대를 탓하거나 보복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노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단순히 바라보는 순간 마음에는 여유가 생깁니다. 그 여유 속에서 감정은 마치 불꽃이 타오르다 서서히 사그라들 듯 자연스럽게 힘을 잃습니다. 알아차림은 또한 감정 뒤에 숨어있는 원인을 비추어 줍니다. 두려움 때문에, 인정받지 못한다는 생각 때문에, 혹은 욕심이 좌절되었기 때문에 분노가 일어났음을 알게 되면 우리는 그 뿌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때 분노는 단순히 나쁜 감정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게 하는 스승이 됩니다. 이처럼 감정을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주인이 됩니다. 감정은 더 이상 우리를 휘두르는 힘이 아니라 잠시 머물다 떠나는 손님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알아차림의 힘이 쌓일수록 마음은 점점 더 평온해지고 삶은 조금씩 자유로워집니다. 둘째, 자비로 그 감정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분노나 미움이 올라왔을 때 우리는 보통 상대를 원망하거나 자기 자신을 탓합니다. 그러나 자비심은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없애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잡아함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자기를 해친 자라도 원망하지 말고 자기를 괴롭히는 자라도 성내지 말라. 원망은 원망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자비로서 사라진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 자비심을 품을 때 정적 감정의 불길이 점차 사라진다는 가르침입니다. 자비로 감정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 감정조차도 상처받은 마음이 한 표현임을 이해하는 일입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그 뿌리에는 대개 상처, 두려움, 혹은 충족되지 못한 욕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분노를 억압하거나 밀어내는 대신 내가 지금 힘들구나, 내 마음이 다치고 있구나 하고 다정하게 살펴줄 때 감정은 점차 부드러워집니다. 자비는 단지 남을 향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향한 따뜻한 태도에서 시작합니다. 스스로를 책망하거나 미워하는 순간 마음은 더욱 거칠어지고 감정은 더 깊어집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감싸 안듯 바라보면 마음은 점차 안정을 찾고 부정적인 감정은 힘을 잃습니다. 또한 자비심은 타인을 보는 눈도 바꿉니다. 나를 괴롭힌 사람조차도 사실은 자신도 괴로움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때 상대를 미워하기보다는 그도 고통 속에 있구나 하고 바라보는 순간 마음속의 원망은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자비로 감정을 바라보는 일은 곧 우리 자신을 치유하는 길이며 동시에 관계를 치유하는 길입니다. 불길 같던 감정은 따뜻한 바람에 눈 녹듯 사라지고 그 자리에 평온과 이해가 피어납니다. 셋째, 무상의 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기쁨이든 슬픔이든 분노든 두려움이든 그것은 반드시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오래 간직하려는 데 있습니다. 감정은 구름처럼 흘러가도록 놓아주어야 합니다. 무상의 지혜를 기억한다는 것은 감정이 결코 머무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깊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노에 사로잡힐 때 그것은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감정은 반드시 일어났다가 머물다가 사라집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잊지 않을 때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감정을 붙잡으려는 마음은 마치 손에 물을 움켜쥐려는 것과 같습니다. 손을 꽉 쥘수록 물은 더 빨리 흘러나가 버립니다. 감정을 억지로 붙잡아 두려 할수록 그것은 왜곡되고 커져서 우리를 괴롭히지만 흘러가도록 놓아줄 때 감정은 자연스레 제갈 길을 갑니다. 무상의 지혜는 또한 희망을 줍니다. 아무리 고통스럽고 무거운 감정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내 안에 영원히 머무르지는 않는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어둠 같은 절망도 결국은 아침 햇살 앞에 사라지듯 감정도 시간 속에서 반드시 소멸합니다. 이 진실을 마음에 새기면 감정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잠시 머물다 떠나는 손님일 뿐이며 우리는 그 손님이 지나가기를 차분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무상을 기억하는 지혜가 우리 삶에 주는 자유입니다. 이때 도움이 되는 수행이 바로 호흡 관찰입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그 순간 멈추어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십시오. 늘 숨과 날 숨에 마음을 집중하면 감정의 불길은 조금씩 가라앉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 위에서 뱃노를 쉬며 잠시 멈춰 서는 것과 같습니다. 호흡을 관찰하는 것은 단순한 호흡 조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머물게 하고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수행의 핵심입니다. 분노나 불안이 치밀어 오를 때 우리는 흔히 생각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의 걱정까지 떠올리며 마음을 더욱 어지럽힙니다. 그러나 호흡에 집중하면 생각의 파도 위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늘 숨과 날 숨을 한 호흡 한 호흡 알아차리는 동안 마음은 차분해지고 감정의 세기는 점차 약해집니다. 분노가 일어나더라도 그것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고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존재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치 거친 바다 위에서 뱃노를 잡고 균형을 회복하듯 내면의 격동 속에서도 중심을 유지하게 됩니다. 호흡 관찰은 또한 감정의 흐름을 이해하는 통로가 됩니다. 분노가 올라올 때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신체적 변화를 그대로 느끼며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과 느낌이 따라오는지 관찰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감정이 단순히 일시적인 반응임을 깨닫게 되고 그것에 붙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감정은 나의 본질이 아니며 지나가는 현상일 뿐이라는 사실이 점점 명확해집니다. 또한 호흡 관찰은 자기 연민과 자비심을 함께 길러주는 수행이기도 합니다. 분노와 불안이 일어난 자신을 비난하거나 탓하지 않고 지금 내 마음이 힘들구나 하고 조용히 바라봄으로써 스스로를 보살피는 태도를 익히게 됩니다. 이 작은 자비의 경험이 쌓이면 나를 괴롭히는 감정뿐 아니라 타인으로부터 오는 상처에도 더 넓은 마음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정기적으로 호흡 관찰을 실천하면 일상에서 감정의 폭풍을 맞닥뜨리더라도 중심을 잃지 않게 됩니다. 길거리에서 갑자기 화가 치밀거나 직장에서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에도 단 몇 초간 호흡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정과 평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쌓이면 감정을 바라보는 힘과 마음의 유연함을 크게 길러줍니다. 궁극적으로 호흡 관찰 수행은 감정을 억누르거나 없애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을 충분히 느끼면서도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분노, 두려움, 질투 같은 마음이 불길이 올라올 때 우리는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중심을 잡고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그 과정을 반복하면서 마음은 점차 가벼워지고 삶은 이전보다 더 평온하며 자유롭게 느껴집니다. 이처럼 호흡 관찰은 부정적 감정을 다스리는 강력한 도구이며 마음의 주인이 되는 가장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한 호흡, 한 호흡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에게 귀를 기울이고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며 악업의 씨앗이 자라지 못하도록 지혜와 자비의 힘을 길러가는 것입니다. 호흡을 바라보는 그 순간, 순간이 바로 삶을 맑게 하고 자유롭게 만드는 수행의 핵심입니다. 또한 일상에서 작은 습관을 통해 부정적 감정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 사람도 결국은 괴로움 속에 있는 존재임을 떠올리기, 화가 날 때 그 순간 말을 멈추고 한 호흡만 깊게 쉬기, 질투가 올라올 때 그것은 사라질 그림자 같은 환상임을 스스로 일깨우기, 이런 작은 실천이 모여서 악업의 씨앗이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작은 실천들은 단순히 순간의 감정을 조절하는 것을 넘어 마음의 구조를 바꾸는 힘을 가집니다. 우리가 반복적으로 분노를 멈추고 미움 대신 이해를 선택하며 질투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면 내면의 반응 패턴 자체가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하지만 점차 습관이 되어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부정적 감정은 점점 힘을 잃고 마음은 한층 더 맑고 자유로워집니다. 또한 일상 속 작은 실천은 마음의 민감함을 길러줍니다. 사소한 상황에서도 자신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바로 알아차릴 수 있게 되며 그 감정을 적절히 다루는 능력이 생깁니다. 길을 걷다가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우리는 이미 훈련된 마음 덕분에 반응하기 전에 한 걸음 물러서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 순간의 선택이 크고 작은 갈등과 괴로움을 피하게 만들고 마음의 평화를 지켜주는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작은 습관은 또한 주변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줍니다. 화를 누르고 이해심을 선택하며 분노를 억제하는 태도가 쌓이면 우리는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더 부드럽고 지혜롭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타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게 되고 관계 속에서 불필요한 갈등이 줄어듭니다. 이처럼 내 마음을 다스리는 습관이 곧 삶 전체의 질을 바꾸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습관은 자기 자신에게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을 미워하거나 괴롭히는 마음을 줄이고 자비와 이해로 대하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평화가 피어납니다. 그 평화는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내적 중심을 만들어주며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지혜와 힘을 길러줍니다. 작은 순간순간의 선택이 모여 삶 전체의 방향과 결과를 바꾸는 것입니다. 결국 부정적 감정을 다스리는 습관은 단순한 마음 수양을 넘어 삶의 질과 인간관계, 나아가 미래의 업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선택과 행동이 마음속 씨앗을 선업으로 돌리고 악업의 씨앗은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 한 번의 화, 한 번의 원망, 한 번의 질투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마음을 관찰하고 자비와 지혜로 다스리는 습관을 쌓는 것이야말로 악업을 끊고 자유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이 작은 실천의 힘을 꾸준히 체험할 때 우리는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마음의 주인이 되며 삶을 평온과 자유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하여 매일의 순간순간이 수행이 되고 모든 경험이 지혜와 자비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맑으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따른다. 결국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을 알아차리고 자비심으로 품고 무상의 지혜로 놓아줄 때 마음은 맑아지고 행복은 저절로 우리 삶에 따라옵니다. 마음이 맑다는 것은 단순히 기분이 좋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투명한 시선과 내 안의 감정을 흔들림 없이 지켜보는 힘을 의미합니다. 분노, 원망, 질투 같은 감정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잠시 머물다 흘려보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때 마음은 깨끗하고 고요하며 삶의 모든 순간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뀝니다. 맑은 마음은 또한 선택의 자유를 가져옵니다. 과거의 상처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사로잡히지 않고 지금 이 순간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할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분노와 미움에 휩싸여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던 마음이 아니라 자비와 지혜로 상황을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마음이 됩니다. 그 결과 삶의 무게는 한층 가벼워지고 마음 깊은 곳에서는 자연스러운 평화가 피어납니다. 또한 맑은 마음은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나 사람의 말이 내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며 그 안에서 생겨나는 행복은 조건에 달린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상태에서 비롯됩니다. 즉, 마음이 깨끗할 때 행복은 특정한 조건이나 결과를 기다리지 않고 자연스레 따라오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쫓지 않아도 마음이 맑다면 이미 그 속에 행복이 자리 잡고 있는 셈입니다. 이 맑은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꾸준한 훈련입니다. 감정을 알아차리고 자비로 바라보고 무상의 지혜로 놓아주는 반복적인 실천이 쌓일 때 마음은 점점 더 맑아지고 안정됩니다. 호흡 관찰, 일상에서의 작은 습관, 타인과 자신을 향한 이해와 배려가 모두 이 훈련의 일부가 됩니다. 처음에는 작은 순간에만 적용되더라도 점차 일상 전체로 확장되어 삶의 모든 장면에서 내 마음을 지켜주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맑은 마음을 갖게 되면 삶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얻습니다. 괴로움이나 실망이 찾아와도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마음은 중심을 잃지 않으며 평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이전보다 더 깊은 이해와 연민을 가지게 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조화와 평화를 이루게 됩니다. 결국 마음의 맑음은 내면의 자유와 직결됩니다. 부정적인 감정의 씨앗이 자라지 못하게 하고 선한 씨앗을 돌보며 모든 경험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은 삶 전체를 풍요롭고 자유롭게 만듭니다. 행복은 더 이상 멀리 있는 목표가 아니라 맑은 마음과 함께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동반자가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마음을 닦고 지켜 부정적 감정에 흔들리지 않으며 스스로 행복을 체험할 수 있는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악업의 씨앗을 거둔다는 것은 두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바르게 쓰고 감정을 바르게 다스린다면 과거에 심었던 악업의 씨앗조차 힘을 잃게 할 수 있습니다. 씨앗을 심었더라도 더 이상 물을 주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업의 씨앗으로 키우지 말고 지혜와 자비로 말려버리십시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악업의 사슬에서 벗어나고 새로운 공덕의 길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악업의 씨앗을 거두는 일은 단순히 과거를 반성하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돌보는 실천이며 미래를 바꾸는 능동적인 선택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그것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관찰하며 자비와 지혜로 다스리는 순간마다 우리는 마음속 밭을 정화하는 것입니다. 씨앗이 이미 심어졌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의식적으로 그 씨앗을 돌보지 않으면 그 힘은 점점 약해집니다. 화, 질투, 미움 같은 감정이 일어날 때 그것을 흘려보내고 붙잡지 않는 선택을 반복하면 과거의 악업도 점차 힘을 잃고 사라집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을 괴롭히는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고 삶 속에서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또한 악업의 씨앗을 거두는 일은 단순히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안정되고 평온해질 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갈등이 줄어들고 상처가 번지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작은 자비와 배려의 행동들이 쌓여 나와 타인 모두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마음을 바르게 다스리는 힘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완벽하게 감정을 통제할 필요도 모든 부정적 감정을 없앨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알아차리고 자비로 바라보고 놓아주는 반복적인 실천 속에서 마음은 자연스레 맑아지고 행복과 평화가 따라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악업의 씨앗을 거두고 새로운 공덕의 길 위에 서는 길이며 우리가 삶 속에서 지혜롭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마음이 악에서 벗어나 맑아질 때 그 길은 해탈로 향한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처럼 우리의 매일매일이 맑은 마음으로 채워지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